가자. 자, 한 정거장만 타면 돼?
Margit híd, Budai hídfő, főállomás.
한 정거장만 타면 돼?
자스제이.
차스? 아, 여보 이거 봐. 이거 food
A következő megálló Margit-sziget, Margit.
패스트푸드.
Az ajtók a bal oldalon nyílnak.
마실 거 먹을 거를 가지고 따라간다. 오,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한 번 위로 올라온 거잖아, 그치? 다리 쪽으로. 저기 보인다, 국회의사당. 야, 아파. 아, 내리면 이거 눌러야 되는 건가 보다. 어, 여기야? 아니, 다리 가야지, 지나야지. 오, 웅이야, 여기도 원형처럼 비슷하게 생긴 거 있다, 그치? 옆으로 꺾였어?
이 다음에 내려.
다음에. 오.
Margit-sziget, Margit híd.
다음에 내려서 3분 걸어가면 돼. 눌러줄까? 태영아, 버튼 눌러줘.
웅이야, 누를래? 요거?
어서 눌러, 어서 눌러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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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 버튼, 요 버튼, 요 버튼. 눌러봐.
A következő megálló Jászai Mari tér.
됐다. 녹색이다. 이쪽에서 내리는 건가? 오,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네.
Hallgatom, mi a probléma az 5B ajtónál, hogy megnyomták a WC-ot?
I'm sorry, it's wrong, but oh, thank you.
Jászai Mari tér.
<laughs> 태용아, 놀랬어, 웅이. <laughs>